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를 위한 재산세 감면 혜택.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를 위한 재산세 감면 혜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내용은 예스미디어에 실린 내용을 알려드립니다. 아래에 원문 주소를 적어 놓겠습니다. 방문하셔서 많은 응원 부탁을 드립니다. 정부는 국내 부동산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에 대한 취득세 감면을 확정했습니다. 여야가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에게 소득 조건 제한 없이 취득세를 200만원 한도에서 감면해 주기로 합의한 것입니다. 이 법안은 9.1 법안심사 제1소위원회에서 지방세특례제한법에 합의한 것입니다. 개혁의 필요성. 지난 5년간 주택 가격 상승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생애 첫 주택을 구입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졌습니다. 현행 7천만 원 이하의 소득 요건은 잠재적 주택 구매자의 혜택 범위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정부는 작년 6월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에 대한 소득 및 주택 가격 요건을 폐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법안 도의. 같은 해 7월 이만희 의원과 노용호 의원은 정부 발표 내용을 담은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법안이 통과되면 세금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가구 수는 최대 10만 가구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12억 이하 법안 개정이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 12억 원 이하 아파트는 전국 아파트 매매 거래의 98.3%가 이 범주에 속할 정도로 한국 부동산 시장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경우 전체 아파트 매매 거래의 75.6%가 12억 원 이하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에 대한 취득세 감면은 이 시장 부문의 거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부동산 세제 정상화를 위한 윤석열 정부. 한국 정부는 부동산 세제를 정상화하고 거래를 활성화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작년 12월 정부는 다가구 주택에 대한 취득세를 최대 6%로 완화했습니다. 올해 초에는 분양가 12억 원 이하 아파트에 대해 중도금 대출을 허용하는 등 대출 규제도 완화했습니다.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에 대한 취득세 감면은 이러한 방향의 또 다른 조치로 간주됩니다. 여야 모두 이 문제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에 대한 혜택에 대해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이번 합의는 현재 한국의 정치 환경을 고려할 때 매우 의미 있는 일입니다. 정부의 취득세 완화 움직임은 규제 완화와 거래 활성화의 형평성을 맞추려는 시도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현재 네티즌들이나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은 주택이 있던 없던 가격 불문하고 취득세 자체가 없는데 겨우 200만원, 선심 쓰듯이 생색내는 것은 보여주기식 쇼라는 입장입니다. 주택이라는 상품은 국민의 기본 권리이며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상속세 세계 1위인 우리나라의 세제 관련 문제는 심각하다고 지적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